현대인들의 고질적 질병 중 소화불량과 척추질환 질병의 원인 중 하나인 잘못된 자세 습관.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 생활하는 성장기 아이들과 현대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세가 흐트러지고 잘못된 습관이 몸에 배이게 된다. 이에 시중에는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시켜주는 교정의자 제품들이 속속 출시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여기 기존의 제품과는 다른 새로운 개념의 반작용 자세 의자를 개발한 곳이 있어 찾아왔다. 지금 만나보자.
안녕하세요. 김희양입니다. 잘못된 앉은 자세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허리가 아프고 집중력도 떨어지신다는 분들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잘못된 앉은 습관을 교정해주고 또 집중력도 향상시켜주면서 건강을 좋게 유지시켜주는 반작용 자세 교정의자를 만든 업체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보건소와 병원에서 간호원으로 근무하였습니다. 보건소 생활 당시에 특히 성장기 학생들의 자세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곧 자세에 대한 연구 및 개발하여 많은 분들을 균형 자세로 향상해드리고자 균형코리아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균형코리아는 복지와 건강을 꼭 지향하는 서비스와 건강한 고령화 사회를 만들고 이에 사회적 활동을 돕는 서비스, 그리고 더 나아가 만인의 건강을 위한 새 건강운동을 만들고 싶습니다.
균형코리아는 더 건강한 척추로 풍요로운 세상을 만든다는 모토로 교정의자에 대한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반작용 자세 의자를 개발, 다양하게 쏟아져 나오는 교정 의자들 속에서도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우리가 오뚜기처럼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것은 인체에는 약 70%의 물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체는 앞으로 걸어 나아가거나 서 있을 때에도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것처럼 의자에 앉았을 때도 중심을 이용하여 앉아야 합니다. 바로 인체의 중심을 이용한 반작용 자세의 의자는 귀와 팔꿈치와 복사뼈가 수직으로 일치하게 도와주고, 이렇게 일치된 자세는 척추를 건강하게 유도해 줄 것입니다. 반작용 자세의 장점은 민첩한 눈동자, 다리 근력의 향상, 소화촉진 작용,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균형코리아의 반작용 자세 의자는 등받이가 상체를 약간 앞으로 기울 수 있게 해준다. 머리부터 골반까지 20에서 30도 앞으로 기울어져 귀와 복사뼈가 수직으로 일치하게 도와 몸의 균형을 이루어 바른 자세를 유지해준다.
소비자 반응조사 결과에 따르면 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높게 평가하신 성장기 자녀가 있는 주부님이었습니다. 주부님들은 바르게 앉는 자세에 대한 중요성에 대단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성장기 자녀들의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키가 얼마나 더 크는지, 현재와 비교해 보았을 때 척추 질병을 과연 줄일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였습니다. 앞으로 소비자들께 건강하고 올바른 척추에 대하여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노후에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척추측만증의 경우 성장기에 키가 크면서 척추도 같이 휘게 됩니다. 이러한 통계를 보고 노화 예방에 대한 연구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반작용 자세의 의자는 완벽한 중심의 자세로 유도해주는 제품입니다. 뉴턴의 작용 반작용 법칙을 이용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척추, 골반, 무릎을 보호해드릴 것입니다.
현대인의 질병 중 하나인 척추질환 환자의 수는 해마다 늘어가고 있는 추세이다. 많은 원인 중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자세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전체 인구의 약 2, 3%가 척추질환으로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으며 특히 성장기 청소년들에게 많이 발생한다. 질환이 심할 경우 폐의 저발육과 폐활량 감소로 운동 시 호흡곤란과 소화불량을 초래할 수 있어 성장기 아이들에게 바른 자세는 매우 중요하다.
처음 의자를 개발할 당시 참 어려운 처지에 있는 가운데 중소기업진흥공단, 한국생산기술연구원, 그리고 중소기업지원센터, 경기도 테크노파크에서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균형코리아는 큰 용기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사업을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사회는 고령화 시대와 더불어 저출산 시대로 생산 및 노동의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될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이정필 대표는 시민의 적극적인 건강관리의 필요성을 느껴 새건강 운동 프로그램을 추진, 다양한 헬스케어 제품 개발 연구에 힘을 쏟고 있다.
현재 반작용 자세 교정 의자를 만들고 있지만 앞으로 바이오 산업으로 성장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현재 질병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을 위한 웰니스 산업의 글로벌 헬스케어 제품을 개발 중이고, 또한 질병산업인 균형 휠체어, 편마비 환자 운동기구, 외반모지 운동기구도 개발하여 진출할 계획입니다.
또한 새 건강 운동을 개발하여 인류의 삶을 균형의 자세로 향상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야지 늘 생각은 하지만 쉽지가 않은데요. 오늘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의자인 반작용 자세 교정 의자를 만든 회사인 균형코리아를 만나봤습니다. 이 의자 사용으로 우리의 건강도 쑥쑥, 집중력도 쑥쑥 향상되듯이 균형코리아의 미래에도 쑥쑥 커나가기를 응원합니다.